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10월 1일 금요일 오늘의 밥은 출애굽기 23장 20절로 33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밥 출애굽기 23장 20절로 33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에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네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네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제 말씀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보내실 그 사자와 벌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앞서 하나님의 사자, 20절에 보시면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라고 말씀하고요. 또 28절에 보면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앞서 사자를 먼저 보내시고 또 왕벌을 보내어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는 길을 정리하시고 이들을 이끈 것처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성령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치 대통령이 어디 순방하거나 순시를 할 때에 경호처에서 모든 것을 먼저 점검하고 이후에 대통령이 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그렇게 대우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아끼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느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때 우리의 이 뜻대로 잘 되지 않을 때가 있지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잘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사자를 보내신다면서요. 하나님 왕벌을 보내어 내 앞에서 장애물들을 쫓아내신다면서요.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가 반문하면서 우리의 그 잘 되지 않는 일 가운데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합니까? 왕벌을 보내지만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족속의 그 적들을 하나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물리치신다고 말씀합니다. 왜냐? 한 번에 다 물리쳐버리면 그 땅이 황폐해져 오히려 이스라엘에게 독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적들이 한 방에 다 날아가고 편하게 탄탄대로를 나아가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깊으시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니 우리의 만족과 유익을 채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우리의 생각대로 오늘도 잘 되지 않고 일이 더디 되는 경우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며 잘은 모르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며 또 우리가 좀 더 나아가 하나님의 그 뜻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놀라운 그 계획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한번 볼 수 있기를 원하고 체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충성하면 내가 복을 주고 나에게 충성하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면 내가 너희에게 벌을 내리겠다. 이런 식의 느낌의 뉘앙스를 오늘 말씀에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어쩔 수 없는 세상의 이 이방신, 우상들과 똑같은 그런 모습이 아닌가.
갑질하는 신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우리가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느끼고 깨달아야 될 것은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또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고대 근동의 봉신 조약에 의하면 속국은 충성의 맹세를 하고 이 종주국은 그 속국을 보호하고 그에 상응하는 혜택을 주는 것이 당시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적 배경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순종을 요구하시는데 이러한 표현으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그 사랑과 자비와 보호하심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시대에 따라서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표현 방법은 다를 수가 있는 것이죠. 마치 조선시대의 사람에게 여러분 민주주의가 옳다고 해서 민주주의를 이야기하면 조선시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해할 수 없지요. 조선시대에는 엄연히 양반과 종이 있고 그러한 문화 속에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왕정시대에서 곧바로 민주주의 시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왕정시대를 거치고 역사는 입헌 군주제를 거치고 그리고 공화정을 거쳐서 민주주의가 발전하는 그런 역사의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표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감안하고 절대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하심은 변함이 없다. 이것을 깨달으시고 오늘도 주 안에서 선행하시는 먼저 일하시는 성령님을 쫓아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은혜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저 행하시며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나아가 모든 것을 정리하시지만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을 가면서도 한눈을 팔다가 장애물에 걸려 자빠지고 넘어지곤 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시선을 성령 하나님께 고정하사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선행하셨던 그 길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과 또 우리 생각대로 잘 되지 않을 때 하나님이 뜻이 계시다는 것을 믿고 현재 주신 삶에 감사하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